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바람입니다. 오늘은 무엇이 훌륭한 큐비트를 만드는가, 그리고 이 안에서 각 큐비트 구현 기술에 대한 비교 분석에 대한 내용을 담은 뉴스가 있어서 어, 오늘 한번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무엇이 훌륭한 큐비트를 만드는가, 다이아몬드와 이온이 그 답을 가지고 있다 라는 제목의 뉴스가 나왔는데요. 미국의 유명한 공영방송사인 피비에스에서 어, 제작한 인기 있는 과학 관련 티비 프로그램인 노바에서 제작 중인 뉴스레터입니다. 그래서 어, 상당히 과학 커뮤니티, 그리고 또 일반인들이 과학을 접하는 데에는 굉장히 인기가 있는 프로그램이자 이제 뉴스레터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이제 노바라는 티비 프로그램은 전 세계 백여 국에서 다양한 상들을 탔고 방영이 됐으면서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지금까지도 제작되고 방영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거기에 난 뉴스 제목 이름이 이제 이거고요. 그래서 양자 컴퓨팅의 핵심은 다 아시겠지만 큐비트입니다. 과학자들은 최고의 큐비트를 만들기 위해 다이아몬드부터 시작해서 레이저까지 모든 곳, 모든 분야를 뒤지고 있습니다. 큐비트는 마치 사람과 같아서 여러 측면을 동시에 포함하고 있는데요. 비트는 이제 영 또는 일이라는 확실한 값을 가지는 반면 큐비트는 영과 일 모두 동시에 존재할 수 있어서 중첩의 상태를 가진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중첩 상태의 큐비트를 우리가 직접 관찰을 하거나 거시세계의 영향, 간섭을 받으면 이 상태가 붕괴돼서 단일 상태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큐비트로서의 쓸모가 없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자 컴퓨팅이란 정교한 기술은 개인 정보 보호, 보안, 뭐 더 정확한 시계를 제작하고 뭐 어려운 최적화 문제, 뭐 금융 분야, 머신러닝, 신소재 개발, 뭐 신약 개발 등등 쓰이지 않는 분야가 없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고요. 근데 여기서 양자 컴퓨터의 가장 큰 문제점, 제한점은 바로 큐비트의 힘입니다. 이제 중첩과 함께 두 입자가 순간적으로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을 얽힘이라고 하는데, 이걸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린다면은 entanglement라고 해요. 그래서 두 입자가 거리가 멀든 가깝든 상관없이 결합되어 있는 상태라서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는 상호작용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큐비트에는 아까 말씀드린 동시에 두 가지 상태를 가지는 중첩과 두 입자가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는 얽힘, 이렇게 두 가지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양자 컴퓨터의 핵심인데, 어, 과학자들은 현재 큐비트의 거대한 묶음을 한 번에 얽히게 하는 방법을 알지 못하고 일관성 시간, 즉 입자가 단일 상태로 붕괴되기 전에 중첩 상태를 유지하는 시간을 늘리는 법을 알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얽히게 해서 이 중첩 상태를 오래 유지하는 것이 이제 양자 컴퓨터가 더 발전되고 상용화되는 해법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 한계점을 뛰어넘어야만 상용화된 대규모 양자 컴퓨터를 볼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 예일 대학교의 물리학 교수이자 예일 양자연구소 소장인 로버트 스콜코프라는 사람은 수학 문제에서 실제 가치를 제공하는 쓸만한 양자 컴퓨터를 보기까지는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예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양자 컴퓨터를 이제 다루는데, 엔지니어링 하는데 더 능숙해짐에 따라 양자 컴퓨터가 할 수 있는, 어, 해결할 수 있는 문제 종류는 빠르게 늘어날 것이다. 그래서 양자 컴퓨터가 멀지 않았다라는 긍정적인 의견을 내주셨고요. 그리고 이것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수많은 과학자들, 기업, 국가들이 큐비트를 마치 올림픽 선수를 단련하는 것과 같이 더 강력하게, 더 회복성 있고 탄력적으로, 그리고 팀 환경에서 큐비트들이 서로 잘 협력할 수 있도록 만드는 데 노력 중이라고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가장 뛰어난 큐비트 프로토타입 제작을 위해서 가장 작고 가장 순수한 이 큐비트에 적합한 물질을 찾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 가장 뛰어난 세 가지 후보가 다이아몬드, 그 안에 격자에 질소가 없는 부분에 이제 이온을 넣는 이거를 엔브이 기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엔브이 기술, 그리고 포착된 이온, ion trap 기술, 그리고 초전도 큐비트, superconducting qubit, 이렇게 세 가지가 지금 가장 떠오르고 있는 최고의 어, 양자 컴퓨팅 구현 기술이라고 합니다. 근데 물론 서로 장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누가 더 좋다라고 얘기하기는 쉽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소제목은 큐비트는 주변 환경으로부터 완벽하게 격리되어야 한다 입니다. 그래서 큐비트는 진공 상태에서 외부 세계와 분리되어야만 에너지 상태가 내구성이 있고 오래 지속될 수 있으며 이때 양자 정보를 저장하고 옮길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주변 환경과 상호작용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 양자 시스템의 무결성이 줄어들고 단일 상태로 붕괴가 돼서 쓸모가 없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이비엠 것과 같이 이렇게 큰 구리색 실린더 안에서 극저온까지 냉각을 시켜서 초전도 큐비트를 만들어서 더 느리게 움직이게 하고 원하지 않는 입자들과 상호작용을 방지하도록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초전도 큐비트 방식은 구글과 아이비엠이 사용하고 있고, 이 외에도 이제 레이저 빔을 사용해서 원자의 운동량을 뒤에 있는 레이저 광으로 빼서 원자가 거의 정지된 상태까지 어, 냉각을 시키는, 레이저로 냉각을 시키는 ion trap 방식이 있습니다. 근데 이 두 문제 모두 가지고 있는 문제점은 단일 원자를 고립시키고 이, 어, 특정, 특정한 특성을 가지고 있지 않은 중성 원자로 만드는 것의 문제는 물론 이 주변 환경으로부터 격리가 돼서 이 무결성은 어, 보장이 되지만 반응성 자체가 떨어지기 때문에 큐비트를 제어하고 서로 상호작용하게 하는데 어려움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격리는 시켜야 되는데 또 서로 상호작용을 잘하게 해야 한다. 이 두 가지 상충되는 문제를 동시에 풀어야 하기 때문에 양자 컴퓨팅 개발이 쉽지 않다고 합니다.
어, 세 번째 소제목은 큐비트는 다른 큐비트들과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소통해야 한다 입니다. 그래서 중성 원자에서 전자를 한 개 빼면은 이제 양전하를 띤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입자인 이온이 됩니다. 그래서 이온은 서로 강하게 상호작용을 하지만 과학자들은 이 이온을 전자기장에서 포착을 합니다. 트랩을 시켜서 이렇게 생긴 네, ion trap 방식입니다. 그래서 포착을 해서 다음 레이저로 급속 냉각을 해서 이온 결정을 형성하는 ion trap 방식을 사용을 했습니다. 근데 이 ion trap 시스템의 이점은 이온은 본질적으로 서로에게 영향을 준다는 게 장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트랩을 시켜놔도 서로 상호작용을 잘하기 때문에 격리시켜도 상호작용을 잘하고 제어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온 하나를 물리적으로 흔들면 다른 모든 이온들이 그것을 느낀다 라고 이제 메릴랜드 소재 공동양자연구소의 연구원인 마이클 골드만이 얘기를 해줬어요. 그래서 ion trap 시스템은 확장성이 좋고 어, 양자 컴퓨터를 위한 유망한 모델이며 매우 빠른 작업도 수행할 수 있다. 근데 이건 이제 이거 하나만 놓고 봤을 때고 초전도 방식에 비해선 느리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신 좋은 점은 포착된 이온은 쉽게 얽히며 어, 상호작용을 쉽게 끄고 킬 수 있다. 그래서 제어가 용이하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선도업체로는 아이온큐와 허니웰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마이클 골드맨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자연은 이온을 동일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온은 깨끗하고 응집력 시간, 그 우리가 쓸 수 있는 큐비트로서의 상태 시간이 길기 때문에 시스템으로서 매우 성숙합니다. 모든 시스템은 특정 포인트를 넘어서 확장하는 데 어려움이 있는데 ion trapping, 이온 포착 방식은 실행 가능한 경로에 어, 가장 유망한 기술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 메릴랜드 쪽은 아이온큐와 관계가 깊기 때문에 그래서 얘기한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제목은 이제 큐비트는 저렴하고 미래지향적이어야 한다 라는 얘기를 했는데요. 여기서 세 번째 기술이 나옵니다. 그래서 ion trap 방식은 전자기장과 레이저와 같은 정교한 도구가 필요한데 이제 러시아가 사용하고 있는 마법의 다이아몬드라는 것은 큐비트를 제자리에 고정할 수 있어서 ion trap과 비슷하게 작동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이아몬드를 사용하는데 다이아몬드의 원자 격자에 어, 탄소 원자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질소 원자로 대체하고 인접한 노드를 비워둡니다. 그래서 vacancy라 그러는 거죠. 다이아몬드의 탄소를 질소로 대체하고 그 옆을 비워둔다. 그래서 질소 공석, Nitrogen Vacancy Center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엔브이씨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연에서 파생되는 기술이기 때문에 저렴하고 어, 전형적인 원자는 전자가 궤도에서 핵을 둘러싸는데 얘는 이제 전자가 내부의 공석 내부의 궤도를 점유하고 있기 때문에 반대라는 겁니다.
그래서 엔브이 중심에 있는 전자, 스핀하고 있는 전자가 근처에 탄소 원자에 스핀하고 있는 핵과 반응한다. 그래서 조금 다른 원리예요. 저도 정확하게 깊은 건 모르겠지만 일단 이 기술도 상당히 어, 유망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엔브이 센터와 주변 탄소 원자가 큐비트로 작동하면서 다이아몬드 격자가 이들을 고정하고 얽혀 있도록 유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더 자연스러운 상태이기 때문에 어, 저렴하다는 거죠. 그래서 고체 상태의 스핀 큐비트는 인접한 바로 근처에 세 개의 탄소 원자의 수만큼만 가질 수 있어서 큐비트 수를 가지는 데에는 제한적이다. 그러니까 싸고 자연적이지만 큐비트 수를 늘리는 데 제한점이 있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타기술과 같은 확장성을 가지기가 어렵고, 여기도 골드만이 여기서 뭐라고 덧붙였냐면 일반적으로 완벽한 큐비트라는 점에서 이온이 이 기술보단 좀 더 나은 것 같다. 더 깨끗하고 음, 완벽한 큐비트이기 때문이다 라는 개인적인 의견을 덧붙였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초전도 큐비트 방식이 나와야겠죠. 그래서 큐비트는 더 긴 일관성 시간이 필요합니다 라는 소제목과 함께 나왔는데, 초전도 큐비트가 어떻게 보면은 제일 인기 있는 큐비트 타입이기도 합니다. 이제 구글과 아이비엠이 쓰고 있는 타입인데 일, 일관성 시간도 적절하고 양자 중첩 상태도 비교적 오랜 시간 가져갈 수 있다. 그리고 어떻게 작동하냐면 전기 저항을 영으로 만든 초전도 형태를 가져서 영과 일의 상태를 동시에 가진다. 근데 그만큼 극저온에서 유지해야 한다는 이런 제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교수님과 시카고 대학의 데이비 슈커스터라는 과학자들은 이 모델을 그대로 사용하지 않고 어느 정도 버-, 변형을 줘서 이 일관성 시간을 늘리려고 노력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초전도 형태가 일관성이 비교적 길다곤 하지만 ion trap 방식이 제일 길어요. 그래서 뒤에 비교 분석한 도표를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양자 컴퓨터에서 초전도 큐비트를 사용한다면 빛도 사용해야 한다는 말이다. 그래서 어떻게 변형을 줬냐? 이 빛에도 정보를 저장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기존 방법으로 생성된 큐비트보다 이 뭔가 약간 빛으로 이 초전도 모델에 변형을 주는 방법을 개발을 했나 봐요. 그래서 기존 초전도 큐비트보다 삼십에서 오십 배 더 오래 지속될 수 있는 모델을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속도도 빠르고 발생할 수 있는 오류나 유형도 더 적고 오래 지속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이 변형된 초전도체 모델이 ion trap 모델과, 어, 비슷하게 갈 수 있는 수준이 아닐까, 유일한 대항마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저번에 제가 다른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렸던 도표인데, 이제 주요 큐비트 구현 방식입니다. 그래서 superconducting loops 해가지고 초전도 방식, ion trap 방식, 그리고 다이아몬드 vacancy, 아까 말씀드린 다이아몬드 격자의 질소 공석 센터 방식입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음, 이제 이온 상태, 그 큐비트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게 이게 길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짧습니다. 영 점 영영영영오밖에 안 되고요. 그러니까 이 일관성 정보를 담을 수 있는 큐비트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거는 ion trap 방식이 압도적으로 일 등입니다. 그 다음에 diamond vacancy고 그 다음에 superconducting, 얘가 제일 안 좋고 얘가 제일 좋다. 그리고 오류율도 이제 success rate가 높을수록 좋기 때문에 ion trap 방식이 여기서도 일 등입니다. 여기서는 또 초전도체 이건 낫죠. 그래서 주로 쓰는 회사가 초전도체 방식은 구글, 아이비엠, Quantum Circuits라는 회사가 있고 trapped ion 방식은 아이온큐와 허니웰이 있습니다. 그 diamond vacancy는 Quantum Diamond Technologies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는 아직 많이 알려지지는 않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silicon quantum dots라고 하는데 스핀 큐비트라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인텔에서 쓰는 방식인데 인조적으로 만든 원자를 만들어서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microwave로 이, 어, 인조적인 원자를 다루는 것 같은데, 음, 뭐 상태 유지 시간도 그렇게 뛰어난 것도 아니고 오류율도 뛰어난 게 아니라서 딱히 주목이 가진 않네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세 개가 중요한데 이 중에서도 ion trap 방식이 제일 앞서지 않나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장단점을 보시면은 초전도 방식은 빠르다. 그리고 기존 반도체 산업에서 확장된 거기 때문에 좀 쉽다. 이런 얘기가 있을 수 있는데 안 좋은 점은 쉽게 상태가 무너질 수 있고 초저온을 유지해야 한다라는 단점이 있고요. ion trap 방식 같은 경우는 좋은 점은 아주 안정적이다. 그래서 정확도가 높고 오류율이 낮고 그래서 게이트의 이런 정확성이 높다. 그래서 오류율이 낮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 큐비트 상태 유지할 수 있는 것도 매우 길죠. 근데 안 좋은 점은 느리다. 이게 유일하게 안 좋습니다. 느리고 복잡한 많은 레이저를 필요하기 때문에 정교한 기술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 두 개 장단점은 꼭 파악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제 diamond vacancy 같은 경우는 상온에서 사용할 수 있다. 이건 이제 ion trap 방식과 동일한데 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세 개 이상의 큐비트 원자를 사용하기 어렵기 때문에 entanglement, 이 얽힘을 유지하기가 어렵다. 그래서 네, 이렇게 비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한글로 된 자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봤더니 초전도 방식은 어, 장단점 빠르다. 근데 깨짐 속도가 빠르고 이제 극저온을 요한다. 구글 아이비엠이 있고요. ion trap 방식은 높은 게이트 신뢰도 그리고 상태 유지가 오래된다. 정확도가 좋다. 근데 속도가 느리다. 아이온큐.
그리고 스핀 큐비트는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인공 원자를 만들어서 마이크로파로 제어한다. 안정성이 높은데 얽힘 상태 구현이 어렵다. 인텔. 그리고 위상물질, 이거는 이제 아웃됐습니다. 이게 아마 마이크로소프트가 뭐 특이한 물질을 이제 찾아서 그걸 적용하겠다 했는데 논문을 발표하고 다시 입증하려고 했는데 그 물질을 찾을 수가 없어서 논문 자체가 철회됐기 때문에 이거는 아예 나가리가 된 수법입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은 이제 큐비트는 유연해야 한다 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모든 것보다 가장 정제되고 뛰어난 큐비트는 유연한 큐비트이다. 예를 들어서 이 유연성에는 상온에서 작동하는 것, 그리고 더 빠른 것, 뭐 이러한 장점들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양자 컴퓨터 큐비트의 유연성을 더하는 방법은 엄청나게 다양하다. 따라서 과학자들은 서서히 점진적으로 몇천, 몇백만 개의 큐비트를 가진 양자 컴퓨터를 향해 다가가고 있다 라고 이제 오픈된 긍정적인 결말로 네, 뉴스 기사를 마쳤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무엇이 훌륭한 큐비트를 만드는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면서 각 큐비트 구현 기술에 대한 비교도 해보고 장단점에 대해 한번 파악을 해봤는데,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양자 컴퓨터 분야에 투자를 한다고 하면은 상식 수준으로 가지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어, 여러 번 돌려보시더라도 네, 좀 외우시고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을바람이었습니다.